애기 토끼 다섯 마리 사료 먹는 모습 보세요. 아이고 이뻐라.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한 마리가 자리 비키면 또 다른 한 마리가 쫓아오고. 이야, 아이고 이뻐. 이 아이들은 지금 태어난 지 오십 일 된 친칠라들 다섯 마리야. 젖 뗀 지 열흘 됐어요. 토끼 전용 사료와 할아버지의 특별 선물 풀까지. 물은 여유있게 두 통. 어, 밥값을 내고서 잡수시는가? 어? 토끼님들 밥값 내시는겨? 아이고 더운데 고생이 많다. 차광막 다 치고 했어도 덥지. 건강하게 잘 살거라. 안녕.